일 년에 단 한 번 개방된다는 이곳, 바로 소양강댐 옆으로 이어지는 용너미길입니다. 아름다운 풍경과 맛있는 먹거리, 그리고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봄날의 축제 현장을 소개합니다. 강원도민일보와 K-water 소양강댐관리단, 신북읍번영회가 함께하는 소양강댐 용너미길 걷기 행사가 올해로 열 번째를 맞이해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용너미길 따라 육 킬로미터를 걸어서 댐 정상부로 올라갔다 내려오시는 색다른 경험은 오래도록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남으시길 기대해 봅니다.
이런 물의 가치를, 우리 춘천이 갖고 있는 아름다운 강마을의 가치를 여러분 인식하시면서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끝까지 즐거운 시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서는 오늘 소양호에서 발생하는 신선한 공기를 흠뻑 마시고 힐링하시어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 생활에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행사에는 페이스 페인팅, 소망의 떡매치기, 춘천 대표 음식 맛보기 등 다양한 즐길거리와 전통 타악그룹인 태극과 상천초등학교 취타대 공연, 트로트 가수 홍진영과 김도윤의 축하 공연이 진행돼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용너미길은 갈 지(之)자로 용이 승천하는 몸짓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지그재그길이라고도 불리는 이 길은 육 킬로미터를 걷게 되는데, 소양강댐 하류 주차장을 출발해 용너미길을 지나 댐 정상부, 생태학습장, 댐 여수로길을 거쳐 처음 출발지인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시원한 바람과 꽃냄새를 맡으며 길을 따라 오르는 사람들의 표정이 즐거워 보입니다.
굉장히 오늘 걷기대회도 멋있고 행사 자체가 멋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엄마 아빠랑 같이 걸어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용너미길 정상입니다. 저 밑으로는 지그재그길을 따라 걸어 올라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용너미길을 따라 걸어 올라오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는 여유로움이 묻어나 춘천의 봄을 물씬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강원도민일보 송혜림입니다.